좋아하는 노래는?
어, 좋아하는 노래
어, 노래는 가요는 그냥 순위에 있는 거 듣고 가요 말고는 재즈 듣는 거 좋아하고 재즈 들으면 좀 기분이 좋아지는 편인 것 같아요.
어, 좋아하는 노래도 있지만 일단 전 이적 노래 좋아하고요. 이적 노래 중에 앨- 이 집이랑 삼 집이 되게 좋아요. 그래서 아, 몇 집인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네, 좋은 노래가 많습니다. 이적 노래.
저는 재즈풍 나는 노래 정말 좋아하고요. 좋아하는 가수는 마룬파이브랑 어반자카파 좋아합니다.
지코 노래를 좋아하는데 최근에는 아이유의 에잇.
좋아하는 노래는 볼빨간 사춘기를 진짜 정말 좋아해가지고 제가 콘서트도 갈까 했는데 사실 작년에는 좀 짬이 안 나서 못 갔고 올해 갈라 했는데 사태가 이렇게 코로나 때문에 공연 안 해가지고 마음이 아픕니다.
음, 저는 노래, 노래라기보다는 아이유 노래는 다 좋아하고 약간 그런 비슷한 느낌을 좋아하는 것 같아요. 백예린 도 좋아하고 그런 여성 솔로를 좋아합니다.
요즘에는 약간 폴킴의 마음이란 노래가 되게 좋더라고요. 그냥 왠지는 모르겠는데 그런 발라드류를 좋아하는 것 같고, 물론 그렇다고 다른 걸 안 좋아하는 건 아니지만 유독 발라드를 들으면 뭔가 좀 이렇게 감정적으로 조금 이렇게 이입이 되는 게 있는 것 같아요. 네.
좋아하는 노래는 진짜 자주 바뀌는데 제가 한 그래도 제일 오랫동안 좋아했던 노래는 그 박새별 씨의 물망초라는 노래. 제가 되게 좋아했어가지고 고등학교 수행평가에서 이제 수능 문제 만드는 게 있었는데 거기서도 그거를 지문으로 제가 해서 꽤 좋은 점수를 받았었는데 아무튼 그거 되게 가사가 좋아서 되게 좋아하고, 아, 요즘은 그 소수빈 씨의 너는 없어 라는 노래 되게 좋아합니다. 그거 좀 약간 들으면 되게 우울한 기분이 드는데 그래도 인간이 좀 우울할 때도 있어야죠. 그래서.
종수 친구.
날 보면 안 돼.
아, 이렇게?
날, 날 보면 안 되고 누굴 봐야 되냐면 건우
아, 힘들다, 이거. 어. 저 화장실 문을 볼까?
한 요쪽.
언제나 좋은데 <laughs> 아니, 잠시만, 짤, 짤, 짤.